책과 어우러지는 삶을 사랑하시는 행복한 독서여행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 어린 시절 제 고향 인천의 어느 바닷가 마을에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천일제염을 만들던 염전과 비린내 나는 바다가 아이들의 둘도 없는 놀이터가 되었던 마을로 제 유년의 꿈을 키워주고 상상력을 무한히 자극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생각만 하면 가슴이 설레고 눈빛이 아련해지는 유년 고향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떠오릅니다. 소금기가 늘 배어있어 말랑말랑하던 염전에서 하던 축구, 바닷물을 잡아놓은 호수에서 지렁이 낚시로 잡아올리던 망둥이의 퍼득거림, 바닷가 제방위로 무성히 키재기를 하던 이름 모를 풀들, 갯벌 위로 숭숭 나있던 구멍에서 나와 옆으로 빠르게 기어가던 까만 개들, 그 아련한 추억의 풍경들은 아직도 제 영혼의 심연에 고운 금빛 그늘을 드리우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바닷가 고향에서의 어느 여름날 밤이었습니다. 나는 더운 날씨를 피해 집 앞마당에 돗자리를 펴고 누워 있었습니다. 아마 처음으로 밤하늘과 대면했던 때였을 것입니다. 한적한 바닷가 마을 위로 펼쳐진 밤하늘이 얼마나 많은 광휘와 신비를 머금고 있을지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별들 하나하나가 빽빽히 밤하늘을 배경으로 저마다 영롱한 빛을 흘리고 있었고, 환히 비추던 보름달과 간혹 사선을 그으며 떨어지는 별똥들이 보였습니다. 왠지 가슴이 울렁거렸습니다. 그때 내 가슴으로 쏟아져 들어오던 것은 별빛만이 아니었습니다. 신비감의 정수 같은 것들도 함께였습니다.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제 마음에는 저 하늘 위에는 다른 세상이 있구나, 그것도 아주 특별하고 아름다운 세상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내가 느꼈던 감정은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우주에 대한 어떤 신비감이나 경외감 같은 것이었습니다.
밤하늘은 내가 걸어서 등교하던 초등학교보다 훨씬 더 먼 것 같았고, 멀리 사시는 큰아버지네 집이나 고모네 집보다 아주 아주 멀리 있는 것 같았습니다. 스르르 잠이 오면서 내 영혼은 밤하늘의 별들과 함께 환상의 세계를 유영하는 듯했고, 별들은 저마다 반짝이는 빛으로 나에게 천상의 말을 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유년 시절에 우연히 올려다본 밤하늘에서 느꼈던 감정을 내가 어른이 되어 칼 세이건의 명저 코스모스의 서문에서 다시 되찾을 줄은 몰랐습니다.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이다. 코스모스를 정관하노라면 깊은 울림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다. 나는 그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지고 목소리가 가늘게 떨리며 아득히 높은 데서 어렴풋한 기억의 심연으로 떨어지는 듯한 아주 묘한 느낌에 사로잡히고는 한다. 코스모스를 정관한다는 것이 미지 중 미지의 세계와 마주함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울림, 그 느낌, 그 감정이야말로 인간이라면 그 누구나 하게 되는 당연한 반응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이렇게 아름다운 문장으로 시작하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는 첫 페이지부터 큰 감동으로 다가와 칠백여 페이지가 다 끝날 때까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마치 우주라는 또 다른 세상을 친절히 안내해주는 마법사처럼 느껴졌습니다. 코스모스는 일개 과학서적이 아닙니다. 과학자가 쓴 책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견실하고 아름다운 문체와 유머감각, 인류의 총체적 지식을 아우르는 박식함, 무엇보다 이 지구라는 한정된 땅에서만 유효한 편협하기 짝이 없는 패러다임을 크게, 아주 크게 전 우주적 시각으로 바꾸라는 웅언한 메시지입니다. 본격적인 우주 과학의 발달이 기껏해야 백 년이 채 안 되는 이 티끌만한 행성이 무려 백삼십팔억 년 전에 시작했다는 우주의 기원에 비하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일까요? 빛의 속도가 일 초당 삼십만 킬로미터인데 이렇게 빠른 빛이 몇십만 년, 몇천 년, 몇 억 년을 달려야 갈 수 있는 은하계의 별들이 지구의 모든 바닷가에 있는 모래사장의 모래 알갱이 숫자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태양계 외 다른 은하계에서 지적인 생물이 고도 문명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별들의 수가 수백만 개라는 칼 세이건의 말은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지구의 문명이라는 것도 어쩌면 아주 보잘것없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열어보이고 있습니다. 빅뱅으로부터 시작된 우주의 형성과 별들의 진화 과정에 나타난 지구는 그야말로 변두리 은하계 중에서도 아주 후미진 골목에 자리잡은 행성일 뿐임이 밝혀진 오늘날, 중세 암흑기의 인류가 바위처럼 굳건히 믿고 있었던 지구 중심설은 얼마나 희극적인 아이러니였는지 모릅니다. 또한 우리들이 그렇게 우월감에 젖어있던 인간이라는 고등동물도 사실 그 기원을 찾아가면 바닷가 어류나 파충류에 불과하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 걸까요? 빅뱅 당시에 우주에 만연해 있던 수소와 헬륨가스의 화학 반응의 결과가 바로 우리 인간의 시작이었다는 사실은 우리가 이 지구상의 다른 생물종들을 파괴할 권리가 전혀 없음을 웅변합니다. 보잘것없는 들풀이나 아주 조그만 곤충이나 벌레라 할지라도 영겁과 같은 세월 속에서 유장하게 이루어지는 진화 과정을 저마다 진실되게 수행하고 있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칼 세이건의 말대로 우주 어딘가에 분명 존재하고 있을 외계 지적 생물체가 만약 우리 지구를 발견하고 지구에서 벌어지는 전쟁과 인종 갈등, 종교적 맹신의 실체를 알게 된다면 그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소중한 인류의 보금자리에 지구를 완전히 전멸시킬 수 있는 핵무기들이 곳곳에 흉측한 이빨을 드러내고 있는 아이러니를 그들에게 뭐라고 설명할까요? 이런 점에서 코스모스는 획기적인 문명 비평서이기도 합니다. 한편 개인적으로 이 책은 내가 세상을 보는 시각을 근본부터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광대한 우주의 지난한 진화의 과정을 거쳐 이렇게 숨을 쉬며 아름다운 석양을 바라보면서 우주의 신비를 느끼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눈물나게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도 거의 기적적인 확률로 지금 내 곁에 있는 것이 아닌가요? 아니, 이 땅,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모든 다른 사람들도 모두 눈물겹도록 소중하고 귀한 존재들이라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말이 지금까지 내가 알아왔던 차원과는 다른 의미와 무게로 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과 공간, 그리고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하는 것 이외에 그 어떤 대안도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을 꼬박 새워 이 놀라운 책을 읽으면서 제 가슴은 한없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천재적인 지성으로 이 책을 쓴 칼 세이건과 그동안 우주의 신비를 캐기 위해 온갖 박해와 고난을 이겨낸 신념의 과학자들에게 무한한 감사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만약 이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무지몽매한 편견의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을 테니 말입니다. 물론 이름 없이 연구실에서 빛나는 청춘을 바친 무명 과학자들에게 바치는 헌사는 당연합니다. 여기 있다. 여기가 우리의 고향이다. 이곳이 우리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당신이 들어봤을 모든 사람들, 예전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삶을 누렸다. 우리의 모든 즐거움과 고통들, 확신에 찬 수많은 종교, 이데올로기들, 경제 독트린들, 모든 사냥꾼과 약탈자, 모든 영웅과 비겁자, 문명의 창조자와 파괴자, 왕과 농부, 사랑에 빠진 젊은 연인들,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들, 희망에 찬 아이들, 발명가와 탐험가, 모든 도덕교사들, 모든 타락한 정치인들, 모든 슈퍼스타, 모든 최고 지도자들, 인간 역사 속의 모든 성인과 죄인들이 여기 태양빛 속에 부유하는 먼지의 티끌 위에서 살았다는 것이다.
지구는 우주라는 광활한 곳에 있는 너무나 작은 무대이다. 승리와 영광이란 이름 아래 이 작은 점의 극히 일부를 차지하려고 했던 역사 속의 수많은 정복자들이 보여준 피의 역사를 생각해보라. 이 작은 점의 한 모서리에 살던 사람들이 거의 구분할 수 없는 다른 모서리에 살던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잔혹함을 생각해보라. 서로를 얼마나 자주 오해했는지, 서로를 죽이려고 얼마나 애를 써왔는지, 그 증오는 얼마나 깊었는지 모두 생각해보라. 이 작은 점을 본다면 우리가 우주에 선택된 곳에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사는 이곳은 암흑 속 외로운 얼룩일 뿐이다. 이 광활한 어둠 속에 다른 어딘가에 우리를 구해줄 무언가가 과연 있을까?